반갑습니다. 작은다육사랑입니다. 자, 오늘도 다육이 공부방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뭘 하는가 하면 올여름에 날씨가 너무 어, 기상이변이라고 할 정도로 날씨가 조금 안 좋았어요. 장마도 엄청 길었고 중간중간에 어, 갑자기 막 이렇게 폭우가 쏟아지고 햇빛이 나고 이러면서 식물들이 어, 죽은 아이들이 엄청 많아요. 왜 그런가 하면, 자, 장마가 보통 한, 한 이, 삼 일, 좀 길면 한 일주일 정도 비 오고 나면 또 햇빛도 좀 났다가 또 장마가 또 시작이 되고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올해는 거의 막 한 달 이상 계속 비 오고 흐리고 비 오고 흐리고 햇빛 나는 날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식물들이 어, 햇빛을 보면서 수분 증발이 돼 갖고 이렇게 습조절도 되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계속 날씨가 비 오고 흐리고 비 오고 흐리고 하니까 이 식물이 습을 꽉 물고 있는 거예요. 여름 내 장마 때. 그러다가 갑자기 날씨가 막 불볕더위로 바뀌어버리니까 온도가, 이 실내 온도나 아니면 이렇게 하우스나 이런 데 온도가 막 삼십 도, 사십 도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식물한테 가장 치명적인 게 뭐냐면 습하면서 더운 거는 못 견뎌요. 식물이 제일 약한 부분이 그런 부분이죠. 아주 건조하면서 더운 거 삼십 도, 사십 도, 막 오십 도까지 올라가는 거는 잘 견뎌요. 그런데 습하면서 더우면 삼십 도만 돼도 요 뿌리가 떠요. 누렇게. 올해는 특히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 가지고 어, 식물들이 엄청 많이 죽었어요. 저희 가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 자리에서만 거의 한 십사, 오 년 정도 됐고, 제가 이게 장사를 한 지가 거의 이십 년이 됐는데도 올해처럼 많이 죽어나간 적이 없었어요. 그것도 막 비싼 고가품들만 엄청 많이 죽어가지고, 처음에는 저도 요런 이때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약을 쳤기 때문에 어 뭐 크게 걱정을 안 했는데, 갑자기 막 이렇게 장마가 끝나고부터 애들이 막 누래지면서 어 뜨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단순한 뱅이로 생각을 하고 약을 쳤는데, 약을 쳐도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를 보니까 뿌리가 노래지더라고요. 누렇게지는 거죠, 쉽게 말을 하면. 누렇게 떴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급하게 좀 상태가 좀 이상한 아이들을 다 뽑아 가지고 뿌리를 정리를 하고 또 뭐 소독약이나 그 뿌리 활력제나 요런 데 약물에 담가 가지고 여러 방면으로 했는데 조금 늦게 시작을 해 놓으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는 못, 못 살렸지만 그래도 일부는 어 그나마 이제 살려 놓은 상태인데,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요 지금 밭에 있는 아이들이 지금 올여름에 떠서 죽는 아이들 뽑아 가지고 지금 다시 심어 놓은 거예요. 약물에 담가 갖고. 그나마 지금 여기에 있는 애들은 살아남은 애들, 여기에 가득 차 있었는데 지금 뽑아져 있는 애들은 이제 빈자리는 이제 못 살렸어. 죽어 나간 거죠. 아직도 이렇게 이제 뽑아 가지고 어 약물에 담가서 말리고 있는 아이들도 제법 있고요. 요는 판으로 올해는 거의 한 열 판 이상 죽어 나갔다고 보면 돼요. 그 정도로 날씨가 올해는 최악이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어 이제 기상이 계속 이런 식으로 바뀌지 않을까. 우리나라도 습하고 덥고 이런 현상이 많이 생기면 앞으로도 이제 식물들이 상당히 많이 죽을 겁니다. 왜냐하면 어 일반적으로 이 지금 주로 보면 다육식물이나 게발선인장, 그 다음에 뭐 공작선인장 이런 종류들이 주로 보면 더운 지방에서 잘 사는 애들이에요. 근데 문제는 덥고 습하면은 이 아이들이 못 견딘다는 거죠. 그래서 덥더라도 어 좀 건조하고 좀 이런 데서는 잘 사는데 습하고 더우면 얘들이 살아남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도 이제 대책을 마련을 해야죠. 안 죽이고 살릴 수 있는 방법을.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꿀팁 하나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 전에 제가 한번 그랬죠. 어 식물은 가장 중요한 게 통풍, 흙 속에 있는 수분을 빨리 말려주는 게 좋다. 그래서 우리가 깔망을 일반적인 깔망보다는 이런 식으로 원뿔형 깔망을 깔아주는 게 밑으로 공기가 흙 속에까지 들어가니까 통풍이 확실히 잘 된다. 그래서 이렇게 원뿔형 깔망 이런 거를 구입을 하시든지, 아니면 요렇게 그냥 요건 화분이에요. 화분, 미니 화분, 작은 플라스틱 화분을 요렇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만든 거예요. 만든 거 전에 제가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요런 걸 화분 속에 화분 속에 넣고 흙을 채우시든지, 아니면 예전에 다육이 하시는 분들이 주로 많이 썼는데, 다육이 고가품들이 어, 있으면 그 아이들은 이제 통풍을 잘 시켜주기 위해서 빨대를 잘라 가지고 그 화분 중간중간에 한 세, 서너 개 이렇게 꽂아서 통풍을 잘 되게 이렇게 꽂아두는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요즘은 많이 안 쓰는데 이제 그런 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런 원리와 똑같은 거예요. 자, 빨대입니다. 빨대. 그냥 우리가 음료수 먹고 나면 버리는 빨대, 빨대를 자세히 보시면 제가 이렇게 구멍을 뺑 돌아가면서 다 뚫어 놨어요. 자, 요거를 흙 속에, 자, 요렇게 큰, 일부러 큰 화분, 작은 화분은 요렇게 큰 빨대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작은 빨대 그냥 몇 개 이렇게 잘라 갖고 꽂아 두면 돼요. 흙 속에 이렇게 꽂아 두면 통풍이 되니까. 왜? 바람이 직접적으로 들어가는데, 대신에 이제 게발선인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공작선인장이라든지 아니면 일반적인 요는 이제 군자란 같은 거, 이런 것들은 화분이 대체로 커요. 지금 이 화분 사이즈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큰 화분이에요. 요런 거를 요렇게 이제 요 속에다가 넣는 거죠. 그리고 구멍을 뚫으실 때 밑에서부터 이렇게 구멍을 뚫으면 요 꼭대기까지는 구멍을 뚫을 필요가 없어요. 한 삼분의 이 정도만 구멍을 뚫고 요 속에 꽂아 두시면 되는데, 일단 심으실 때 처음에 분갈이 하실 때 요런 거를 중간에 한 세 개 정도 요렇게 꽂아 두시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지금 요렇게 있는 애들은 이거를 흙이기 때문에 요런 빨대를 꽂아 갖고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구멍을 뚫어야 되겠죠, 흙에. 그러면 흙에 구멍을 뚫을 때, 어, 이렇게 뭐 이, 다른 것도 많이 쓰는데, 요거는 이제 고추, 고추대, 고추대. 고추대가 빨대요, 큰 빨대보다 구멍 조금 사이즈가 커요. 그러니까 요런 거를 가지고 구멍을 뚫는 거죠, 요런 화분에. 그래갖고 이렇게 살살 돌려주면 구멍이 생기는 겁니다. 구멍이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 요 구멍 생긴 데에 요 빨대를 밀어 넣으면 돼요.
쑥 들어갔죠. 그러면 이제 흙을 이렇게 채우시고, 이러면 어, 구멍이 있으니까 그 구멍 구멍 사이로, 요 구멍 구멍 사이로 바람이 들어가겠죠. 위에서 요 구멍으로. 그러면 어, 요게 보통 이렇게 큰 화분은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만 꽂아 두시면 공기가 흙 속에까지 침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통풍이 더 빨리 되겠죠. 자, 그런 장점이 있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자, 우리가 물을 줄 때 대부분 화분 위에 주면 어, 물이 흘러서 요 가장자리로 흘러 가지고 밑으로 다 빠져버려요. 뭐 물이 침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저면을 많이 해주고 하는데, 여기에다가 직접 물을 주면 물이 훨씬 더 빨리 흡수가 되겠죠. 어, 구멍 사이로. 그리고 영양제라든지 약을 치실 때도 요 속에다가 직접 이렇게 부어주면 훨씬 더 빨리 흡수가 됩니다. 자, 여기 약물이에요. 약물. 약물 탄 건데, 약물 탄 거를 요 구멍에다가 요렇게 요렇게 직접 주면 요 뿌리 속으로 바로 들어가겠죠. 약물뿐 아니라 뭐 영양제 요런 것들도 같이 했어도 돼요. 그러니까 어, 이게 구멍을 요렇게 뚫어 놓으면 공기도 들어가니까 통풍도 잘 되고, 거기에 뭐 약물이나 다른 것도 이렇게 같이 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해 놓으면 어, 통풍도 잘 되니까 습이 빨리 빠져나가겠죠. 그리고 이렇게 흙이 어, 주로 이렇게 물을 주다가 보면 어, 물길이라고 생기는데, 이 물길에 공기가 차요. 그러면 그 공간 속에 곰팡이도 피고 이러는데, 우리가 이렇게 저면인을 아니고 큰 통에다가 이런 화분들을 잠수를 시켜보면 흙 속에 있는 공기들이 빠져나오면서 거품이 뽀글뽀글뽀글 하고 올라와요. 물이 빠, 그 흙 속에 있는 공기가 빠져나오는 게 계속 이렇게 한참 동안 이렇게 뽀글뽀글뽀글뽀글하게 공기가 빠져나와요. 저 흙 속에 그렇게 공기층이 많다는 거는 그 속에 벌레가 생길 수도 있고 곰팡이가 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놓으면 공기가 빠진다는 거죠. 예, 공기가 빠져나갈 공간이 생기는 거니까. 그리고 통풍도 잘 되니까 곰팡이도 안 피겠죠. 물론 중간중간에 이제 이런 구멍이 있으면 벌레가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수기적으로 이제 약을 치시고 또 영양제도 주시고 하면 오히려 훨씬 더 효과적으로 관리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래서 특히 여름에 이런 걸 이제 평소에 분갈이를 하실 때 이런 빨대를 준비를 해서 분갈이 할 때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큰 화분은, 작은 화분은 또 뭐 적게 한 두세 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심어 두시면 계속 주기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통풍도 잘 되고 약이나 영양제 줄 때도 여기를 직접 주면 어, 물의 흡수율이 훨씬 더 빨라집니다. 그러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식물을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여름에 날씨가 많이 습하고 또 장마도 길어지고 거기에 비해서 또 한번 햇볕이 나서 더워지면 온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고 기상이변으로 인해 가지고 식물들을 키우기가 힘들어지니까 그 한 가지의 방법으로 요렇게 밑에는 원뿔형 깔망을 넣어 가지고 공간을 만들어 줘서 통풍이 되게 하고, 위에는 요런 빨대를 이용을 해서 한 서너 개만 이렇게 화분 속에 꽂아 두시면 요 속으로 직접 바람이 들어가니까 흙의 중간중간에도 뿌리 쪽에도 직접 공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빨리 흙이 마른다는 거죠. 그만큼 통풍이 잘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 이런 물을 줄 때나 약물을 줄 때나 영양제를 줄 때도 여기에다가 직접 투입을 하면 가장자리에서부터 물이 흡수가 되는 게 아니고 요는 속에서부터 바로 물이 흡수가 되기 때문에 흡수율이 훨씬 더 빨라요. 그래서 요런 방법을 한번 써보시면 앞으로 식물 키우고 또 여름에 요렇게 날씨가 너무 이제 덥고 습하고 요럴 때 효과가 상당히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올해 보면 날씨가 너무 어, 습하고 더웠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이 어, 죽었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나마 에어컨 밑에 둔 아이들은 그래도 많이 살았어요. 안 죽고 큰 문제 없이 잘 컸는데, 그렇다고 해갖고 뭐 이거 베란다에 에어컨을 식물 때문에 설치할 수도 없고 선풍기만 이렇게 틀어주는데, 선풍기만 틀어줘 갖고는 어차피 공기 자체가 지금 습하고 덥기 때문에 선풍기는 어차피 그 똑같은 환경에서 바람만 쐬어주는 거지 그 온도를 떨어뜨려 주지를 못해요. 그래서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차광을 하고 더 더우면 또 이중으로 차광을 하고 하면 되지만은 일반 가정집에서는 그런 차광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쉽게 말을 하면. 그래서 선풍기를 트는데 선풍기만 갖고는 외부 온도나 실내 온도나 큰 변화가 없다는 거죠. 날씨 자체가 워낙 습하고 덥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방법을 한번 사용을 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어, 식물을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전에는 다육이 하시는 분들은 화분이 좀 작았기 때문에 작은 빨대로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효과를 많이 봤는데, 어, 지금 뭐 개발이나 그 공작 요런 이제 호야 이런 것들은 화분들이 좀 대체로 보면 크기 때문에 큰 사이즈의 작은 빨대를 꽂아 갖고는 효과가 적고, 어, 요렇게 음료수 먹고 남은 이런 빨대인데 큰 사이즈 요거트 같은 거 뭐 이런 거 큰 빨대를 사용을 하셔야 돼요. 작은 빨대가 아니고. 그렇게 하면 공기의 흐름도 좋고, 그러면 흙이 더 빨리 마르고, 또 약물이나 물을 줄 때도 수분 공급이 훨씬 더 원활하니까 더 빨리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 마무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이제 가을 되고 하니까 분갈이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분갈이 하실 때 미리 이렇게 해서 빨대를 한 서너 개 이렇게 꽂아 두시면 계속 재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을 계속 쓸 수가 있으니까. 기존에 있는 분들은 조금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요는 이제 뭐 빨대보다 조금 큰 사이즈를 가지고 구멍을 이렇게 뚫어 가지고 꽂아 두면 쉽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사용을 해 보시면 식물 관리하는데 훨씬 더 효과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